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남자 스분남 인사드립니다. 맨날 같은 멘트로 인사하니까 좀 식상한데 <laughs> 앞으로 저도 좀 변화를 좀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고 비도 오고 눈도 오고 막 그러네요. 그래서 오늘은 비도 오는 날이니까 다들 막걸리로 가시기 바랍니다. <laughs> 장난이었고요. 일단 어제는 결과가 공농 괜찮았고 NBA가 좀 안 좋았죠. 그래서 좀 어떻게 좀 한 60% 승률 정도밖에 안 됐는데 NBA가 좀 아쉽게 됐습니다. 사실 스페셜까지 하면 75% 정도 나오긴 하는데, 그죠? 클리블랜드 첫자 그리고 브루클린 첫삼 이것까지 하면 승률 한 70% 되는데, 일단은 오늘은 좀 더 각성해서 좀 더 좋은 결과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농 보면 원주 DB 대 안양 KGC. 지난 경기 KGC가 워낙 죽었고 DB도 분위기가 안 좋다가 한번 이겼죠. 그래서 이 경기는 좀 어려운 경기인데 공농이 계속 언더로 나오고 있어요 지금. 오바보다도 언더가 지금 대세를 좀 이루는 것 같고, 그래서 언더를 갈까 지금 이 경기를 승패를 갈까 고민하다가 지금 보니까 여기 핸디가 4.5인데 5점 정도 되더라고요, 핸디가. 그래서 5점 정도면 안양 KGC로 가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DB가 분위기가 안 좋고, 그래서 그리고 너무 언더가 계속 나와서 또 언더로 갔다가 괜히 또 오버 나올까봐 좀 겁나기도 하죠. 그래서 안양 KGC 5점 프렌승으로 가겠습니다. 지난 경기 너무 죽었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정신 차려서 나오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제 NBA로 갈까요? NBA 경기 올랜도 대 산왕. 올랜도 홈인데 저번에 이제 목요일에 올랜도 기억하세요? 목요일에 올랜도는 강하다. 그래서 이겼죠? 이겼고 또 홈에서 하죠. 원정에서 못하는 산왕을 상대로 하죠. 보면은 산왕의 결과인데, 올랜도가 이렇고 산왕이 지금 이렇죠. 그래서 올랜도부터 보면 일단 올랜도가 정배예요. 정배. 산왕이 워낙 못하기 때문에 올랜도가 정배가 받는 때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느바가 전체적으로 보니까 언더보다는 오버 페이스가 많은 것 같아요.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랬고 내일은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언오버보다는 조금 지금 승패 위주로 많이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내일 결과를 좀 봐야 될 것 같고, 언오버는 일단은 올랜도면 언더가 답일 것 같지만 지금 최근 오버가 많이 나오고 있고 산왕도 오버가 많이 나오고 있어서 이거는 조금 애매하죠. 그러면 산왕이 원정에서 워낙 못하기 때문에 올랜도가 또 홈에서는 그래도, 그죠? 홈에서는 잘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죠? 핸디도 했고 홈에서는 그래도 잘하기 때문에 원정 산왕을 가느니 홈 올랜도를 가겠습니다. 홈랜도를 가겠습니다. 홈랜도 승. 그냥 마인 그런 거 가지 말고 승. 샬럿 대 디트로이트. 샬럿이 연패가 좀 길어요 지금. 자, 일단 홈에서 3연패입니다. 3연패. 그죠? 홈에서 3연패고 원정까지 하면 4연패인데 이제는 한번 이길 때가 됐죠. 샬럿이 드디어. 그리고 디트로이트가 지금 3연패이긴 하지만 이 디트로이트는 원정이 두 번이 껴있기 때문에 사실 구단 입장에서, 그러니까 감독 입장에서 구단주한테 뭐 혼날 정도는 아니죠. 근데 샬럿은 혼나기 일보 직전이죠. 지금 혼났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번 경기는 샬럿 승으로 가고 싶은데 또 샬럿이 또 워낙 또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도 좀 안전하게 3.5 프렌을 가겠습니다. 3.5 프렌. 자, 샬럿 3.5 프렌을 가겠습니다. 연패 더 이상은 없다. 홈에서 지면 4연패죠. 지금 또. 어차피 디트로이트는 원정이니까 져도 되는 거고. 그래서 샬럿 3.5 프렌. 오클라호마 대 필라델피아. 일단은 이 경기는 좀 어려워서 강력 추천은 아니고 그냥 추천입니다. 추천으로만 하겠습니다. 지금 어디죠? 오클라호마죠? 자, 오클라호마 경기인데 일단은 언오바는 모르겠고 오클라호마가 워낙 못해서 지금 감이 안 잡히는 팀이에요. 지금 오클라호마는. 그죠? 3점도 잘 못 던지고. 필라델피아 볼까요? 필라델피아도 적당한 수준에서 잘하는 것 같지만 잘 모르겠죠. 이렇게 봐서는 상대 전적도 뭐 그다지 뭐 누가 유리할 것 같지도 않아요. 그래서 패스를 하려다가 그래도 패스하기는 좀 그러니까 그래서 217점이거든요. 언오버 기준이. 그래서 217점이면 두 팀 다 수비가 좀 나아주면 언더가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왜냐면 오늘 어제가 오버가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밸런스를 좀 맞춰야 되는 것도 있고 해서 언더로 한번 보겠습니다. 언더 217점 기준 언더. 오클라호마는 217점 기준 언더. 자, 멤피스 대 유타. 이제 멤피스가 홈이죠. 유타가 원정이죠. 홈타가 아니라 원정 유타니까 좀 별로 손이 안 갈 것 같은데 일단 멤피스부터 볼게요. 멤피스가 2연승을 달리고 있죠. 쉽지 않은 일입니다. 보기 드문 케이스인데 일단은 지금 하고 있고, 과연 3연승을 할 거냐 오늘 또 이번에. 자, 그 다음 유타를 볼게요. 유타는 4연승이죠. 그러면 당연히 배당을 보면 유타가 더 좋고, 그러니까 정배니까 유타가 이길 것 같긴 한데 멤피스가 그래도 홈에서 되게 잘합니다. 생각보다. 아니 최근에 잘합니다. 물론 원정에서도 잘하지만 멤피스가 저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점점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때가 아닙니다. 이 지금 프리시즌부터 시즌 초반까지 모습이 아니고 조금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유타도 지금 잘하고 있는 모습인데 4연승을 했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 멤피스를 상대로 좀 전력을 다한다기보단 조금 한번 쉬어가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찾아보니까 멤피스 7.5 프렌입니다. 7.5. 그래서 멤피스가 7.5 정도 프렌이면 홈이고 또 할만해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보시면 유타가 원정에서는 좀 약해요. 그죠? 홈에서는 강한 걸 알겠는데 원정에서 졌고 원정에서 졌고 원정에서 졌고, 물론 피닉스는 이겼지만, 그죠? 그래서 차라리 멤피스가 홈에서 좀 잘 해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7.5 프레는 가겠습니다. 그 다음 미네소타 대 워싱턴. 도깨비들의 전쟁인데, 그러면 원정 도깨비가 유리한 건 사실이지만 이거는 조금 워싱턴, 그러니까 요새 미네소타가 좀 잘하기 때문에 아무리 워싱턴이 원정 도깨비라 하더라도 이거는 조금 시각을 달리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두 팀 보면 일단 오버가 날 것 같고요. 오버. 그죠? 지금 오버가 날 것 같고, 기준점도 좀 높을 것 같긴 해요. 이 경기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오즈들도 측정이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오버가 좀 날 것 같고, 만약에 이 기준점이 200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220점대다. 그럼 당연히 오버죠. 그죠? 근데 기준점이 240 정도 된다. 그럼 조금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겠죠. 근데 그렇게 240을 준다는 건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긴 하겠죠. 그래서 이거는 일단은 좀 기준점이 안 나왔기 때문에 기준점을 한번 보고 뭐 200, 뭐 20 후반, 뭐 혹은 230점 초반 정도다. 그러면 오버로 가는 게 낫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승패는 물론 미네소타가 좋겠지만 이게 배당이 워낙 낮고 워싱턴을 또 프랭 가자니 또 말도 안 되는 짓을 할 것 같고, 그래서 승패는 패스하고 최대한 기준점이 낮은 상태에서 220점대면 딱 좋겠네요. 228이든 뭐 229든. 그래서 220점대에서 오버로 갔으면 좋겠다. 뭐 230점 되면 좀 고민해보죠, 이거는. 자, 그 다음 휴스턴 대 인디애나. 이 경기는 제가 방송 전에 한번 봤는데 좀 어려운 경기 같습니다. 이거는. 네, 일단 휴스턴 홈이죠. 5연승의 휴스턴. 일단 5연승의 휴스턴이고, 그죠? 정신을 차린 것 같다 그랬죠, 휴스턴이. 장난질을 안 하죠, 이제. 그런. 이때만 해더라도 좀 장난질을 했었는데 계속 장난질을 이제 안 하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마인도 하는 거고, 그죠? 그리고 인디애나도 장난질 안 하고 지금 열심히 잘하고 있죠. 오바도 나오고 있고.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배당을 보니까 1.32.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에는 휴스턴의 장난질에 따라 휴스턴이 마인을 할 수도 있고 프렌을 인디애나가 할 수도 있고 오버가 나올 수도 있고 언더가 나올 수도 있는 경기예요. 그냥 이거는. 그죠? 그래서 이거는 패스를 하겠습니다. 패스. 골스 대 보스턴. 골스 대 보스턴은 오버가 좀 날 것 같죠. 일단 보시면 골스가 그래도 경기를 지던 이기던 오버가 좀 많이 나오는 편이고, 띄엄띄엄 언더가 나오긴 하지만 좀 오버가 전반적으로 많이 나오는 팀이고, 그죠? 그 다음에 보스턴도 보면 지금 8연승이죠? 맞나요? 1, 2, 3, 4, 5, 6, 7, 8, 아, 9연승이네요. 9연승의 보스턴은 오버가 대부분이죠. 지금 현재 9연승 시작하면서부터. 그래서 이 경기는 오버를 보는데 기준점을 봤더니 225입니다. 225.
충분히 그 정도는 나올 수 있는 팀들의 대결입니다. 그래서 보스턴이 이긴다면 당연히 보스턴이 골스보다는 점수를 많이 넣을 건데 뭐 120, 130도 넣을 수 있죠. 충분히 지금의 골스의 수준이라면. 그런데 골스도 프렌을 좀 한다는 거는 계속 어떻게든 꾸역꾸역 좀 따라는 간다는 거죠. 어떻게든. 이 레이커스 같은 팀은 너무 수비가 탄탄해서 못 뚫은 것 같고, 그래서 보스턴 정도면 골스랑 했을 때 보스턴도 한 100점 정도는 실점을 할 것 같고, 100점 이상. 그래서 결국엔 보스턴이 이긴다고 하면 오버가 나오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225 오버. 그렇죠? 그 다음에 레이커스 대 새크라멘토. 레이커스 홈인데 이게 또 어려운 경기예요. 이게 내일 경기는 좀 어려운 게 많습니다. 그래서 패스할 건 과감히 패스를 하고, 그죠? 해야 되는 거니까. 일단 레이커스는 홈도 홈이지만 뭐 지금 꾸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죠? 새크라멘토도 희한하게 또 요새 이기고 있어요. 제가 좀 새크라멘토를 좀 등한시하는 경우가 있는데 새크라멘토가 좀 정신을 차린 건지 잘하고 있는, 핸디를 연속으로 지금 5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둘이 되게 성향이 비슷한 팀이죠, 지금 현재. 물론 실력으로는 레이커스가 더 좋겠죠. 배당이 낮으니까. 근데 그런 팀의 선수들의 뭐 그런 동기부여나 감독의 그런 성향이 지금 비슷하게 좀 가고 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언오버가 뭐가 나와도 모르는 경기고, 그죠? 아직 기준점도 안 나왔습니다. 언오버는. 핸디도 안 나왔죠. 핸디는 보니까 다른 데서는 8.5로 나오더라고요. 레이커스가 마이너스 8.5. 엄청 어렵죠. 마이너스 8.5. 레이커스가 장난질하면 당연히 이 새크라멘토가 프렌 할 거고, 레이커스가 빡게임을 간다면 또 마이너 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 경기는 패스를 하겠습니다. 패스. 자, 그러면 정리를 하면 일단, 그리고 스페셜도 제가 제 생각에 그냥 좋은 거 4개를 추렸는데 그것도 그냥 같이 말씀드릴게요. 올랜도 대 세난, 이거는 올랜도 승으로 갑니다. 그리고 첫 자유투를 올랜도로 갑니다. 올랜도. 지금 올랜도 첫 자유투 보이시죠? 산항 한번 볼까요? 산항이 요새 조금 외곽으로 돌리다가 미들슛을 던지니까 아무래도 올랜도보다는 좀 약한 모습이 보이죠. 첫 자유투. 그래서 올랜도 승에 첫 자는 올랜도. 그 다음에 샬럿 대 디트는 샬럿 3.5 프렌승. 오클라호마 대 필라는 217점 기준 언더.
강력 추천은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샬럿 3.5 프렌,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가라면 샬럿을 가야 된다는 거죠. 지금 얘가 그 정도의 언더 217점 언더가 빼려면 패스하려면 패스할 수도 있는 거라 보는 거죠, 저는. 어쨌든 굳이 가자면 그렇게 217점 언더를 본다는 거고, 멤피스 대 유타는 멤피스 7.5 프렌, 7.5 프렌이고, 스페셜은 지금 이 멤피스 첫 자유투가 좀 약한 편이에요. 그래서 유타로 가겠습니다. 유타가 아주 강한 모습이죠. 첫 자유투는. 그래서 멤피스 7.5 프렌승의 첫 자유투 유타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미네소타 대 워싱턴은 기준점을 아직 안 나왔지만 기준점을 확인해보고, 언오버 기준점을 확인해보고 230점 이하거나 그런다면 당연히 오버를 가면 좋을 것 같은데, 너무 또 높다면 2번, 예를 들어 245다 그런 패스, 그냥 그런 거면. 예. 그리고 스페셜도 하나 말씀드리자면 스페셜은 재미니까 이 미네소타 첫삼을 가겠습니다. 미네소타 첫삼. 워싱턴도 잘 던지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데 미들슛이 많죠, 워싱턴은. 처음엔. 그죠? 그래서 미네소타 첫삼. 그리고 승패는 일단은 언오버는 일단 기준점을 확인해 봐야겠다라는 거죠. 휴스턴 대 인디애나는 패스라 그랬죠. 패스. 골스 대 보스턴은 225 오버. 기준점이 많이 더 낮다 그러면 더 좋겠죠. 223이다 그러면 빨리 가야 되죠, 오버를. 225 기준 오버. 그리고 스페셜이 골스 첫삼을 가겠습니다. 골스 첫삼. 왜냐면 보스턴도 잘 던지지만 최근 경기를 보니까 일단 골스는 지금 보시면 첫삼 잘 던지는 편인데 이게 왜 그러냐면 얘네가 보스턴보다는 인사이드가 당연히 약합니다. 그래서 외곽으로 계속 돌다가 던져요. 그냥 좀 뽀록을 바라는 거죠, 계속. 그래서 0점 잡는 거죠, 처음부터. 그래서 골스가 아마 내일도 보스턴을 상대로 조금 0점을 잡기 시작하지 않을까, 처음부터. 그래서 그렇게 보겠습니다. 225 오버에 골스 첫삼. 그리고 레이커스랑 새크라멘토는 패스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패스는 휴스턴이랑 레이커스가 패스고, 이 오클라호마랑 필라델피아 217 언더는 조금 패스는 아니지만 조금 약하게 가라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 다 했고요.
지금 NBA가 계속 오버가 나오는 추세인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좀 거쳐가는 과정 같아서 좀 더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어서 승패를 위주로 조금 픽을 좀 드렸고요. 아마 내일도 좀 괜찮은 결과가 좀 나올 것 같고, 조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또 이게 결과가 다릅니다. 그래서 A랑 B랑 뭐 C랑 D랑 있으면 A랑 B랑 아니고 뭐 A랑 D, B랑 C 이렇게 묶는 거를 좀 잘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조합을 잘 못 하신다 그러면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제가 달아놓거든요. 그쪽으로 문의를 주시면 또 그렇게 조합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그것까지 좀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내일 또 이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